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오늘 이곳에서 대학농구 U리그의 새로운 역사가 또 하나 쓰여집니다. 최고의 팀임을 증명하며 3년 연속 통합 우승이라는 최초의 기록에 도전하는 고려대학교, 챔피언 타이틀을 위한 두 번째 도전, 최초의 우승과 다섯 번째 U리그 우승팀의 자리에 도전하는 건국대학교. 오늘 이 자리에서 승리의 기쁨을 즐기고 U리그 역사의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학교는 어딜까요? PLAY 너를 들려줘 2024 KUSF 대학농구 U리그 챔피언 결정전 그 단판 승부의 결과 고려대학교 화정체육관에서 손대범 해설위원과 지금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원정팀부터 소개가 되겠습니다. 건국대학교 선수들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아, 김준영 선수가 오늘 먼저 나오고요. 조환희 선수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번 플레이오프 시리즈에서 너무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맞습니다. 이 선수 역시나 1학년 때부터 돋보였던 선수였고요.
네.
큰 경기 아주 슛이 하나 필요할 때 정말 과감하게 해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꾸준히 일 잘하는 정기현, 그리고 4강전 히어로 백경, 그리고 건국대학교 이 선수가 없으면 안 되죠.
네.
프레디 선수입니다. 대학교 이에 맞서는 홈팀 고려대학교 3년 연속 통합 우승에 도전하는 고려대학교의 스타팅 라인업. 오늘 김도훈 선수 먼저 나오네요.
오, 네. 경기 전에 코칭 스태프를 만났을 때 고학년들을 먼저 뛰게 할 거라고 했어요.
자, 네,
역시나 뭐 큰 경기 경험이 많다 보니까 이 초반의 분위기를 좀 잘 잡아줄 거라 믿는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김태훈, 양준 선수 그리고 박준영까지 4학년 4명이 총출동했습니다.
맞습니다. 박준영 선수 같은 경우는 늘 결승 때마다 큰 걸 하나씩 해줬거든요.
예.
자, 문유현 선수는 네.
선수도 많이 와 계세요. 경기 중간중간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챔피언 결정전 1차전 시작됐습니다. 붉은색 유니폼에 고려대학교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공격을 하겠습니다. 김도훈. 자, 김도훈 오른쪽 양준 인사이드 프레디를 상대합니다.
좋았어요.
들어갑니다.
네.
반격 김준영, 그 앞에 김도훈이 철벽같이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환희 점퍼 들어갑니다.
자, 네. 자, 보통 때는 조환희 선수가 아이버슨 컷 반대쪽으로 넘어가면서 아, 수비 좋아요.
김도훈, 자, 수비 저항 뺏어냅니다. 그리고 속공으로 달려갑니다. 백경 림으로 백경 안 들어갑니다. 그러나 본인이 다시 리바운드 잡고 득점.
아, 네. 마무리 좋았습니다. 자, 순간적인 도움 수비가 또 이런
자, 요즘 속공 득점이 많은 팀이 승리할 확률이 높잖아요.
네.
문유현 미들레인지 점퍼.
자, 문현 선수만 다른 시간을 좀 보내고 있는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혼자 차분합니다.
프레디가 받고 다시 조환희. 조환희가 석점을 쏴봅니다.
오, 들어갔어요.
조환희 3포인트.
아, 오늘 뜨거운데요.
조환희의 손끝 플라이오프 들어와서 더 뜨겁습니다.
아, 올라가는데 거리낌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간의 조환희에 대한 평가를 바꾸기에 충분한 이 플레이오프 시리즈입니다.
네.
고려대학교도 빠르게 공격 진행하고 싶은데 다 들어와 있고요. 여기서 two-man game 성공합니다.
네. 자, 커버를 나오긴 했지만 신장 차이가 있었죠. 자, 고려대학교 공격 전개 좋았습니다.
네, 양준의 득점. 문유현 오른쪽을 봤습니다. 김태훈이 갑니다.
자, 네.
들어가요. 김태훈의 3포인트.
자, 두 번은 놓치지 않죠.
네, 오른쪽 핫코너 김태훈의 석점입니다. 작전 시간을 요청하는 건국대학교 벤치입니다.
활동량이 있기 때문에 수비에서 좀 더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인게임에서 덩크슛도 가장 많이 시도하는 선수고 성공하는 선수입니다.
네. 아하.
김도훈 득점. 바운드 패스. 문유현 잡고 올립니다. 감각적인 터치.
기가 막히네요. 하하, 네.
문유현 득점. 스크린 걸리지 않았고요. 다시 프레디 쪽 걸립니다.
아, 수비 좋아요.
박준영 가로채기. Outnumber 상황 고려대가 훨씬 더 많습니다. 오른쪽에서 갑니다.
자, 두 개째네요. 아, 무서워요.
꽂았어요. 김태훈 연속 2개 석점.
네. 2대2를 봉쇄하고 바로 코너로 넘어가서 자신의 장점을 보여주네요.
네. 빠른 공격에서 석점으로 마무리 짓는 능력 고려대. 그리고 이번엔 바스켓 끝.
네.
프레디의 득점 추가 자유투입니다. 바로 나오는 자판기 프레디입니다.
자, 수비 잘 떨어뜨려놓고 리시브 잘했어요.
네. 석준이의 반칙이었고 추가 자유투를 프레디. 문유현. 문유현. 아, 잘 줬어요.
자, 네.
태끝 배달 박준영 마무리입니다. 득점을 만든다면 버저비터거든요. 박준영 미치지 못합니다. 이렇게 1쿼터 18대 11 고려대학교가 7점 앞선 채 마무리됩니다.
자,
이 상황을 모르고 오지는 않았을 거거든요. 오늘 이겨내야 됩니다.
그렇죠. 준비했겠죠.
2쿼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프레디에게 프레디 득점이에요.
그렇죠. 네. 자, 시간이 없어요.
힘들죠? Shot clock 없어요. 김준영 들어갑니다.
오, 네.
Shot clock 버저비터.
문현 선수 견제해주고 있는데, 자, 이때 조심해야 될 거는 이거죠. <laughs> 네.
에, 외곽이에요.
네. 문현 선수는 오히려 큰 선수가 앞.
겠다라고 얘기를 좀 했거든요.
네.
문유현한테는 줘도 이동근은 잡겠다 이런 얘기를 좀 했었는데, 자, 일단은 문유현한테 한번 줬어요. 그리고 프레디 인사이드에서 위력을 발휘합니다. 빗나갑니다. 프레디의 리바운드. 프레디는 언제나 리바운드 레디가 돼 있는 선수예요. 그리고 석점 다시 갑니다.
자, 좋았죠.
이번엔 집어넣는 김준영.
네.
능력은 신기합니다. 백경 이동하면서 석점 들어가요.
오, 야.
백경의 3포인트 역전 건국대학교. 이동근 빼줍니다. 김태훈은 바로 가죠.
와우, 야.
꽂았어요. 세 개째 김태훈의 3포인트.
3&D 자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공격력도 무시할 수 없는 선수예요.
네.
백경이 던집니다.
자!
맞받아치는 건국대학교 밀릴 생각이 없습니다.
하하하.
준영입니다. 조한이가 돌아 나왔습니다. 프레디에게 채끝 배달.
자, 좋았죠. 네, 어우, 좋아요.
조한이와 프레디의 호흡이었습니다. 이동근 드라이빙 우아합니다.
아, 네.
자, 프레디가 집어넣죠.
아, 네.
높이의 우위입니다.
자, 박준호 선수가 잘 버텨봤지만,
네. 중계해 보시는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우, 좋았습니다.
박준영! 야, 이렇게 날렵했나요?
네. 네.
그러나 걸렸어요.
너무 급해요.
네, 이동근 달립니다. 유로 스텝 이후의 마무리.
와우, 와우. <laughs>
이동근의 득점. 아름다운 마무리였고요. 쏘지 못했고 백경에게 양보. 백경!
와! 네.
다릅니다. 백경이 다시 한번 림을 갈랐어요. 오늘 경기 세 개째 3포인트 백경입니다.
<laughs> 자, 저희가 중계 시작할 때 이런 큰 경기 미치는 선수 하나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야, 오늘 건국대는 백경이네요.
네, 백경이에요. 백경. 네, 응원단에게 또 사이드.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윤기찬 오른쪽 와이드 오픈 꽂았어요.
자, 그렇죠.
이동근의 석점.
아, 고려대학교 무서워요.
이동근의 석점. 자, 이렇게 2쿼터가 마무리됩니다. 자, 마지막은 2점으로 기록이 됐나요?
나 그러네요.
네, 지금 네, 전광판에는 2점으로 기록이 돼 있습니다. 2점으로 인정이 되면서 36대 37 한 점 차 건국대가 앞선 채 1, 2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아, 밟았네요.
아, 네, 잘 봤네요.
네. 하지만 뭐 1점이 깎였어도 결국 원했던 작전대로 이루어졌다는 것 자체가 후반전에 좀 기세를 올릴 수 있을 여지를 줬거든요.
네,
네, 아주 훌륭한 마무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14번을 달고 있는 1학년 이도윤 선수가 고려대 스타트고요. 3쿼터 후반 들어와 첫 공격 건국대. 어허, 조한이 올려놓습니다.
와우, 네. 아, 기어이 불어넣네요.
네,
고등학교 때부터 슛 좋기로 좀 좋은 평가를 받았었는데요.
네, 백경은 과감하게 갑니다.
자,
갈랐어요. 오늘 경기 네 번째 석점포 백경입니다.
아, 6개 중에 4개예요.
네, 조한이 프레디 줄듯하면서 본인이 올렸는데 안 들어갔고 프레디 마무리합니다.
자, 네. 자, 지금은 조한이 선수는 프레디를 믿고 올려놓은 거예요.
네,
자, 그 믿음에 보답했습니다.
마치 백보드를 이용해서 패스한 것처럼 프레디를 확실히 믿어줬던 조한입니다. 많이 하는 건국대인데요. 조한이를 림으로 프레디에게 연결이 됩니다.
자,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프레디의 득점, 두 팀의 점수 10점 차로 벌어집니다.
어우, 순식간에 10점인데, 자, 이 강한 뎁스가 3쿼터 초반에 독이 되고 말았네요.
네, 조한이 선수가 코트를 휘저어 나가면서 득점을 해줘야 되는데 10점 뒤져 있습니다.
자, 좋았죠. 네.
들어가네요. 네,
가볍게 따라갈 수 있다는 자신감인지 자, 지켜봐야겠네요.
전기현 과감합니다.
와, 네.
득점 전기현.
자, 지금 문혁수 코치가 전기현 선수에게
김태훈 다시 한번 갑니다. 이번에 안 들어가요. 프레디의 리바운드.
아, 높은데, 어허, 오호오호,
문유현이 그걸 빼내서 슛. TV 마무리 이동근. 조한이 드라이빙 빠르죠. 깊숙하게 골밑에서 줄 곳을 찾는데 직접 갑니다.
오호, 야, 자, 조한이,
들어갔어요. 조한이의 득점. 박준영이 뽑아냅니다. 다시 문유현 top에서 석점 들어가네요.
자,
문유현의 석점포입니다.
이 선수의 심장의 크기는,
자, 9점 뒤져 있군요. 자, 노룩 패스 마무리해야 됩니다.
자, 또 한 번 나왔죠.
박준영 득점.
자, 오늘 두세 차례 나오는 이 박준영 선수.
자, 다시 한번 박준영 마무리합니다.
네. 자, 이번에도 똑같은 방법이었죠.
네. 자, 충돌이 있었는데 계속 플레이가 진행됐고요. 문유현 갑니다.
와! <laughs> 자, 지금 다시 다리 뜨기 시작했네요. 엄청납니다, 문유현.
드라이빙 문유현이 올립니다.
와! <laughs>
득점이에요. 동점 만드는 고려대학교 12점. 고려대학교에겐 아무것도 아닙니다. 바운드 패스 박준영 다시 외곽 top에서 갑니다.
와, 네.
꽂았어요. 이번엔 망설임 없이 던졌던 심주원 역전을 만들어내는 고려대학교입니다.
자, 확실히 벤치에 나왔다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다 잡은 것 같습니다.
네. 처음 코트 밟았을 때 이 망설이면서 턴오버가 됐었는데 반전을 만들어내는 심주원입니다.
네. 아, 역시 강팀이에요.
네. 프레디, 오, 넘어집니다. 휘슬 이동근 오픈이에요. 갑니다.
와, 네.
갈랐어요. 이번엔 확실한 석점포.
자, 지금 다들 너무 2대2만 신경 쓰다 보니.
이동근. 문유현 돌파, 손질이 들어오죠. 문유현이 올립니다.
와!
마무리합니다. 자, 그리고 강한 압박 슛을 던지지 못하면서 이렇게 3쿼터가 마무리됩니다. 3쿼터 고려대학교가 리드를 잡으면서 쿼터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냥
건국대학교도 만만치 않은 반격을 가지고 왔고 오늘 경기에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4쿼터 어떨지요? 석점 만들어갑니다. 프레디 리바운드. 자, 높이는 있어요. 프레디가 올려봅니다.
아우, 네.
들어가요. 프레디의 득점. 프레디의 리바운드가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이제는 프레디가 더 많이 보여줘야 됩니다. 이동근 가볍게 갑니다. 고려대 한 점의 리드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문유현 빅 스텝 마무리합니다.
와, 빠르네요.
문유현의 놀라운 플레이.
사실
석점차. 네.
MBC배에서도 이 맞대결 당시에 문유현의 저런 플레이.
Shot clock 10초 남았습니다. 김준영 직접 갑니다.
아, 좋았어요. 네.
마무리해냅니다.
자, 이번에 직접 몸을 부딪혀가면서 공간을 잘 만들어.
문유현에게 내줬고 왼쪽 비어요. 이동근 갑니다.
자!
또다시 석점포.
아우, 3쿼터 필요할 때 넣어주고 있어요.
프레디 쪽으로 잘 갔죠. 프레디 마무리 됩니다.
네.
자, 하지만
문유현이 받으러 나왔고요. 문유현 스피드 마무리.
자, 어떻게든 이 프레디와의 매치업에서 이 스피드로 재미를 보고 있는 문유현입니다.
문유현 로우 포스트까지 접근 득점.
네. 자, 이번에도 프레디를 잘 공략했죠. 자, 뒷걸음질.
네, 프라디. 자, 안으로 잘 줬고요. 양준 득점이에요.
자, 정말 문유현 선수 정말 대단하네요.
예.
지금 수비가
림을 맞지 않았기 때문에 shot clock이 얼마 안 돼요. 조한이 빠릅니다. Floater 마무리합니다.
자, 네.
조한이의 득점. 패스 위험했는데 살아있어요. 양준 바운드 패스 컷인 문유현 득점.
야, 이거를 또 문유현이 마무리하네요. 아, 잘 잘라 들어왔어요.
야, 문유현이 움직임을 아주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Nice cut-in이었고요. 조한이 돌파 불발이에요. 리바운드 김태훈. 이렇게 되면 고려대학교는 챔피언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서두를 필요가 없는 고려대학교. 어허, 득점이에요. 문유현, 문유현, 문유현 남았습니다.
네.
고려대학교 눈앞에 뒀어요. 시간 모두 다 흘러갑니다. 고려대학교가 3년 연속 통합 우승, 3년 연속 통합 우승. 엄청난 땀과 눈물의 결실, 고통과 갈등을 이겨낸 갈망, 이를 향한 응원과 사랑, 그 모든 것이 하나가 됐기 때문에 챔피언 자리에 오를 수 있습니다.
야, 네. 네. 자, 주희정 감독과 선수들이 새로운 역사를 만드네요.
그렇습니다. 2024 KUSF 대학농구 U리그 챔피언 고려대학교, 건국대학교의 강한 저항을 이겨내고 3년 연속 통합 우승이라는 역대 최초의 기록, 그 금자탑을 세우는 오늘 고려대학교입니다.
야, 정말 올해만큼 거센 저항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건국대학교의 저항이 너무 대단했는데.
네.